정비례 관계라고 하잖아요. 이게 함수예요. 어, 작년까지만 해도 이거 함수라고 배웠는데 지금은 뭐 정비례, 반비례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많이 어려울 게 없어요. 자, 함수라고 하는 게 어떤 거를 탁 집어넣잖아요. 그러면 어떤 게 탁 나오는 거거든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음, x는 이엑스라는 게 있어요. 자, x에다 일을 집어넣었어요. x에다가 일. 일 집어넣으면 뭐 돼요? 얘는 음, y는 이가 되죠.
이요.
만약에 삼 집어넣으면은 어, 육.
육이요.
영 집어넣으면?
영.
응, 영 집어넣으면 영 되고, 백 집어넣으면은 이백 되고.
이백.
음. 만약에 여기다가 삼 집어넣는데 오 나와요?
음.
어, 다른 거 안 나오죠. 어, 그게 함수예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자, 봤을 때 한 개에 천 원이래요, 아이스크림이. 그거를 X개를 샀어요. 그랬을 때 지불한 금액이 엑스원이라고 한대요. 한 개에 천 원이라 그랬죠? 자, 아이, 아이스크림이 한 개일 때 얼마?
천 원.
천 원. 얘는 가격이죠. 음, 아이스크림 X개를 사고 지불한 금액이 와이원이라고 했으니까. 자, 그리고 두 개를 사면은 이천 원.
이천 원.
세 개를 사면은
삼천 원.
몇씩 올라요?
음, 천씩.
천씩 오르죠.
음.
이걸 이렇게 우리가 식으로 써주는 거예요. y는 천 x다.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계속 가죠.
음.
그러다가 만약에 열 개를 샀다. 그러면은
만 원.
음, 만 원. 뭐 별거 없죠. 그래서 일을 집어넣었을 때 여기다가 얘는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는 천이 나오는 거죠.
천.
이해가죠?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관계식이라 그래요. x와 y 사이의 관계식. 그래서 이거 구하는 게 이제 일 차 함수라고 이제 배울 건데, 이건 이 학년 때 정확히 더 배울 거예요. 자세하게. 그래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런 그래프 그리는 거 그러니까 할 수 있거든요.